한국기술교육대학교 정상구입니다. 두 번째 참여고요. 네. 지난 대회에서는 6등 기록했습니다. 예, 저는 하드웨어 기구부 설계랑 그 모션 컨트롤 부분 담당해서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설계함에 있어서 좀 간단하고 좀 재기능을 할 수 있는 설계를 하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봤고요. 그리고 모션 컨트롤을 할 때는 어떻게 하면 차가 일정한 속도로 그 목표 속도를 추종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주어지는 센서와 사용할 수 있는 뭐 GPS 규격이라든지 제어는 똑같은 걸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예, 주어진 재료로만 센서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여곡절이 정말 많은데요. 네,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13회 미래자동차 기술공모전 자율주행 자동차 경진대회.
빨간색 차가 출발했죠? 스타트에 섰습니다. 출발 3m 이내에 너무 들어가서 저렇게 선을 침범하면 아주 어려운 기역자 리어 운전면허 학원이 굉장히 차선이 좁습니다. 다른 데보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곡선에 신호등 인식이 있습니다. 교통신호 인식 P3, P4까지가 있는데요. 이것도 랜덤으로 결정 중요한데 이게 돼야만 레이싱 대회에 나갈 수가 있는 건 사실 있는 겁니다. 레이싱이 지금 네, 감사합니다. 학교 인사하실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파워에 출발했습니다. 파란색
다음은 곡성 코스.
입니다. 이게 그럼 이제 큰일 날 뻔했어요.